안녕. <laughs> 왜 말을 안 하시죠 또? <laughs> 말을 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입니다. 진짜. 원래 지금 연남동 갔어야 됐는데 짐 놔두고 고터에 온다고 갑자기 시작된 강남 신세계 밥 먹으러 옴. 오늘 계획된 거 다 틀어졌는데? <laughs> 낙곱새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해가지고 낙곱새 먹기로 했는데 왜 말을 안 하세요 진짜? <laughs> 뭔 일 있어? 아까까지만 해도 말 잘했잖아. 낯가려 지금? <laughs> 일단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열어봐, 이거 뭐야?
이거 솥밥. 솥밥을 열어볼게. 콜라임 피지오예요. 언제 다 먹을지 모르는 레모네이드. 이제 홍대로 갑니다. 연남동 왔음. <laughs> 연남동에 왔어요.
캐리커처 그리러 왔어요.
<laughs> 한번 얼마나 잘 그려주신지 한번.
어디요?
원장?
네, 감사합니다.
귀여워.
공개하겠습니다.
네.
두구두구두구.
<laughs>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해야죠.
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둘, 셋, 짠!
우와! 우와! 엄청 잘 나왔어요. 우와. 마음에 드는데, 진짜?
마음에 들어요?
네.
네.
감사합니다.
너 눈이 쳤구나.
응, 나 천 원. 짠. <laughs> 도토리 캐리커쳐. 일 분 만에 뚝딱. 대박이다. 갑자기 시작된 홍예진 씨의 반지 자랑. 그걸 네 개나 끼고 있는 나. <laughs> 하루 종일 자랑할 거라는데 모르겠어요. 왜, 왜 <laughs> 이러는지. 타투도 자랑해.
<laughs> 말은 안 하고 <laughs> 지금 거의 다 줬다.
어, 그러네.
홍예진! 오늘 옷이 좀 예쁘시네요.
안 보여서 스스로 자꾸 가까이 가. 빨리 왔어.
진짜 날씨가 꼬물꼬물한데 시원해서 다행이지. 진짜 이제 힙쟁이가 <laughs> 되러 홍대로 가봅니다. 홍대. <laughs> 진짜 시골지 덕분에 핫플만 다니고 있어요 지금.
I'm not 시골지, I'm 도시. I'm 도시걸.
아! 어제 산 옷인데.
진짜 옷 하루에 하나씩 와.
<laughs> 아니 배송이 그렇게 와. 잠결에 옷을 사야 됩니다 여러분. <laughs> 그래야 성공함.
잠결에 지름신.
또 실반지를 사는 홍예진 씨.
커, 근데 다.
그럼 같은 디자인의 사이즈만 다른 거 찾으면 되지. <laughs> 짠. 여기 굉장히 조용해요. <laughs> 또 느닷없이 반지 자랑하네. 반지 오늘 몇 개 샀죠? <laughs> 진짜 말 안 하는 게 오늘 컨셉이야? 그만해 이제. <laughs> 뭐라 말하고 싶은 건데 지금? 끊으라고? <laughs> 끝까지 말을 안 하네. 진짜 댓글로 쟤 뭐냐, 쟤 왜 데리고 다니냐 이럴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<laughs> 진짜 끝까지 말을 안 해. 아, 알아서 내가 자막 처리한다. <laughs> 쌍욕하고 있는 거. <laughs> 아, 미쳤나 진짜. 야! 머리가 엉망이군요. 지금은
야, 여, 여기 넣으면 다 열릴 것 같은데?
홍대 입구. 이것도 받았어. 피피엘 아님. 그냥 가, 가서 공부할 때 먹으려고 받았어. 하고 우리는 이제 합정으로 갔다가 이태원으로 넘어갑니다. 하루 종일 <laughs> 핫플만 돌아다니네. 진짜.
백!
<laughs> 여기가 어디죠?
이태원 초등학교 교육문화관.
<laughs> 저거 다 읽어주는 거야? 그 이태원.
아줌마들 새치기 하지 마세요.
지금 새치기에서 빡쳤음. 화장실도 새치기 하고.
새치기 세 번 당했어요, 세 번.
<laughs> 이태원입니다. 이태원 왔어요. 자, 이제 신기한 거 보여주려고.
이태원 프리덤.
<laughs> 신기한 거 보여주려고 지금.
여기 이제 차폐 때문에 꺼지는 거야.
아니지.
스웩.
스웩. <laughs> 욕하지 마세요.
이태원 스웩. 아, 이것만 적었어.
<laughs> 깜짝 놀랐다, 방금.
이것만 적. 반지 자랑.
자, 가보자. 아. 짜잔. 예! <laughs> 야, 이거 보여주려고 일부러 녹사평에 내렸어. 어글리소사이어티 왔어요.
진짜 프로 유튜버 다 됐다.
아니, 오늘 비 온다 해가지고. 근데 비 안 올 것 같은데 자꾸 비 온다고 여기서 자꾸 그러시네. 비 안 올 것 같습니다, 저는. 왜냐면 날씨 요정이 정말 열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와서 먹는 페퍼로니 피자와 샹그리아와 애플 모히또입니다. 루프탑 너무 좋아요, 여기.
못 갔어요.
안녕, 머리 묶었대요. 아, 너무 피곤해. 너무 피곤해.
연, 약한 소리 하지 마.
혼자 지금 홍삼 먹고 살아나오고 지금 와,
홍삼 두 박스 기부 받았어요.
안 먹어서.
아, 아, 맞아. 얘한테 홍삼 선물 주신 분.
<laughs> 조용해라 진짜. 뭔 소리 하는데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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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볼 거야. 구독 안 했을 거야. 안 봤을 거라 생각해. 아니야, 근데 나 못 먹거든. 못 먹으니까 어쩔 수 없다.
마중, 마중이지? 보내주려고 다시 돌아왔어요. 고터를 지금 몇 번째 오는지 모르겠는데 어제도 두 번이나 왔었고 오늘도 두 번이나 왔네. 난 참 고터랑 인연이 깊은가 봐 <laughs> 이러면서. 아무튼 잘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이러고 또 겨울에 만나겠죠? 조심히 가고 겨울에 봐, 우리.
우리가 낑낑나 조심해.
<laughs> 우리 겨울에 봐. 안녕.